안녕하세요. 똥글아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술사 백이십이 회 토목시공기술사 종목의 서술 이 교시에 대한 강평을 진행하겠습니다. 각 문제 강평에 앞서서 전체 문제 읽어보면서 난이도 체크하겠습니다. 일 번 배수형 터널과 비배수형 터널의 특징 및 적용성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 번 지하 구조물에 발생하는 양압력의 원인 및 대책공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삼 번 비용 성과지수 Cost Performance Index 씨피아이와 공정 성과지수 Schedule Performance Index SPI 및 두 지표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사 번 설계 변경에 의한 계약금액 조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이어서 오 번 지반조사 시 표준관입 시험으로 얻어진 N값의 문제점과 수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마지막 육 번 필댐에 사용되는 계측 설비의 설치 목적 및 필요 계측 항목과 설치되어야 할 계측 기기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백이십이 회 서술 이 교시의 일 번 배수형 터널과 비배수형 터널의 특징 및 적용성. 특징 하나, 적용성 두 가지를 물어본 문제 유형입니다. 일 번 개요. 배수형 터널과 비배수형 터널은 터널로 유입되는 지하수를 배수시키거나 차단시키는 구조적 차이가 있습니다. 말 그대로 배수시키는 건 배수형 터널, 그리고 차단시키는 건 비배수형 터널입니다. 이 번 배수형 터널의 특징과 적용성입니다. 첫 번째는 정의 및 개요도를 기술합니다. 배수형 터널의 단면도를 보면은 요 굴착면에 부직포와 방수막이 있고요. 그리고 터널 내부로 유입된 물을 유도해서 받아주는 유공배수관과 집수하는 집수관, 그리고 전체를 모아서 가는 유공배수관, 이렇게 구조적인 모습이 있으니까 머릿속에 넣어두시고 개요를 읽어보겠습니다. 터널 내부로 유입되는 지하수를 모아서 터널 외부로 배수시키는 방식입니다. 이 번 특징. 첫 번째는 지하수 배수 시스템. 터널에 유입되는 지하수를 터널 외부로 배출시키기 때문에 터널 주변의 지하수위가 저하되고 수압이 감소합니다. 자, 이어서 구조적 특징입니다. 터널로 들어오는 지하수를 배수시키기 때문에 구조물의 지하수압을 미고려, 하지만 실무적으로는 일부 수압을 고려합니다.
세 번째는 경제성과 외부 영향이 있는데 지하수위를 배수시키다 보니까 주변 침하의 침하가 가능합니다. 세 번째 적용성은 지하수위가 너무 높아서 배수시키기 어려운 지하수위가 높은 지반이나 지반 침하에 따른 민감도가 낮은 지역, 그리고 풍화되지 않은 양호한 암반 지역이 적용성이 있겠습니다. 적용 사례는 고속도로나 철도 터널, 장거리 터널에 해당되고, 다섯 번째, 요 차별화 부분인데 지중응력과 라이닝에 작용하는 수압입니다. 지중응력 산정 시는 습윤 단위 중량 감마 T를 사용해서 연직 방향의 지중응력은 감마 T에 곱하기 Z로 구하고, 측압은 측압계수 케이 제로를 곱한 요런 값으로 구하게 됩니다. 해석 시 라이닝에 작용하는 수압은 우측 개요도인데 물을 요렇게 배수하기 때문에 라이닝에 작용하는 수압은 미고려합니다. 자, 왼쪽에 지중응력 보시면 지중응력은 전응력이나 유효응력이나 같은데 전응력을 고려해서 산정하게 됩니다. 대제목 삼 번은 비배수형 터널의 특징과 적용성입니다. 첫 번째 정의 및 개요도 보겠습니다. 터널 내부로 지하수 유입을 밖에서부터 완전 차단하는 형식입니다. 개요도를 보시면 부직포하고 방수막이 있긴 합니다. 왜냐하면 라이닝하고 원지반 사이에 틈을 메우고 혹시나 침투하는 물을 유도하기 위해서 설치합니다. 배수 시스템은 누수된 물을 모으는 누수 집수관이 이렇게 배치되게 됩니다. 두 번째 특징과 우측의 세 번째 적용성, 그리고 적용 사례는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요 지중응력 부분 그리고 라이닝 작용 수압 부분 보겠습니다. 지중응력 먼저 보겠습니다. 터널에 작용하는 지중응력은 유효응력에다가 정수압을 더한 값을 적용합니다. 개요도에서 보시면 감마 서브의 Z, 유효응력과 그리고 감마 W의 Z, 정수압을 고려합니다. 측압을 보시면 요 유효응력에서는 케이 제로를 곱하는데 수압에서는 토압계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쓰지 않은 이런 값을 확인해 주셔야 되겠고, 우측의 개요도를 보시면 이렇게 수위가 그대로이기 때문에 터널 라이닝에는 정수압을 고려합니다. 감마 W의 Z 값을 고려하게 됩니다. 말씀드린 오 번 부분, 이런 부분은 암기하셔서 차별화로 꼭 가져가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사 번 결론입니다. 터널의 배수 방식 유형은 지반 및 지질 조건, 주변 영향, 경제성, 시공 및 유지관리 부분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선정하는데, 선정이 완료되면 지반조사 설계에서 제시된 시방 기준을 준수해서 시공되도록 관리합니다. 일 번 문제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이 교시의 이 번 지하구조물에 발생하는 양압력의 원인과 대책공법, 원인과 대책공법 두 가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대제목 일 번 개요. 양압력은 지하수위 아래 구조물 저부에 작용하는 정수압, 침투압, 피압 등의 모든 상향의 압력을 말합니다. 이 번 양압력의 원인으로는 지하수위 상승 및 유입, 지하수 구조물의 형태와 위치, 외부 영향 등이고, 이에 대한 대책공법으로는 크게 저항력을 증가시키거나 작용력을 감소시키는 공법이 있습니다. 이 번 지하구조물에 발생하는 양압력 및 안전율 산정 방법입니다. 양압력의 대표 개요도를 그려주고 양압력과 부력을 구하는 공식을 적어주고, 이어서는 양압력 산정을 위한 안전율 공식을 이렇게 정해줍니다. 이어서는 지하수위 오 미터 아래 구조물이 있는 경우 계산 예시를 적어 놓습니다. 안전율에서 제시된 저항력과 양압력을 산정해서 안전율을 계산하고 기준 안전율과 비교해서 검토하게 됩니다. 계산 예시를 쓰셔도 되고 또는 양압력 발생 시 문제점 이렇게 쓰셔도 좋습니다. 이어서 대제목 삼 번은 지하구조물이 발생하는 양압력의 원인 첫 번째입니다. 지하수위 상승, 지하수 유입, 구조물의 형태와 위치, 지질 및 지반 조건과 외부 영향의 원인으로 발생합니다. 이어서 우측 페이지 사 번 지하구조물에 발생하는 양압력의 대책공법, 크게 저항력을 증가시키는 방법, 부력 저항공법이거나 두 번째는 작용력을 감소시키는 공법, 부력을 감소시키는 공법으로, 저항력을 증가시키는 공법에는 사하중을 증가시키거나 부력 앵커를 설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양압력의 작용력을 감소시키는 공법은 외부 배수 처리와 내부 배수 처리로 구분됩니다. 마지막 오 번 결론을 쓰고 완성한 답안이 되겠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이 교시의 삼 번입니다. 비용 성과지수 씨피아이와 공정성과지수 SPI 및 두 지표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세 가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개요. 이브이엠에스는 건설공사의 비용, 일정 통합관리 기법인데, 문제에서 물어본 씨피아이와 에스피아이는 이브이엠에스의 핵심 지표입니다. 대제목 이 번 이브이엠에스의 개요입니다.
이브이엠에스의 대표 그래프를 그려줍니다. 세로축은 cost, 가로축은 time으로 규정되는 대표 그래프를 이브이엠에스 그래프를 그려주고, 이어서는 이브이엠에스의 구성 요소에 대해서 씁니다. 구성 요소이기도 하고 씨피아이와 에스피아이를 설명하기 위한 엑스트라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개요입니다. 프로젝트 진행 상황을 피브이, 이브이, 에이씨의 세 가지 핵심 지표로 분석해서 공정과 공사비를 통합한 원가관리 시스템을 말합니다. 두 번째 구성 요소입니다. 피브이는 계획가치, 이브이는 획득가치, 에이씨는 실제 비용으로 구분됩니다. 이어서 대제목 삼 번 비용 성과지수 씨피아이입니다. 첫 번째 정의, 예산 대비 실제 성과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씨피아이는 에이씨분의 이브이로 정의됩니다. 대제목 사 번 공정성과지수 보겠습니다. 정의, 일정 대비 실제 성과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공정성과지수 에스피아이는 피브이분의 이브이로 정의됩니다. 우선 이렇게 정의에 대해서 기술하고 각각에 대해서 평가하는 방법을 기술합니다. 씨피아이 값에 따른 평가 방법, 그리고 에스피아이에 대한 평가 방법으로 이렇게 기술하고요. 이어서는 대제목 오 번 비용성과지수와 공정성과지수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물어본 마지막 문제에 대해서 답을 합니다. 씨피아이가 이렇게 정의되고 그리고 에스피아이가 이렇게 정의되니까 방정식이 이렇게 하나 나오게 되고, 이 방정식에 대해서 상관관계를 설명합니다. 씨피아이 값과 에스피아이 값이 어떤 분포를 가질 때 비용과 일정이 어떠한 관계인지 내용을 작성해 줍니다. 이어서 마지막 육 번 결론을 쓰고 답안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똥글아빠의 모범 답안 외에는 이브이엠에스 활용 시 고려사항, 자, 요 정도 엑스트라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데이터를 확보하는 부분, 그리고 모니터링 하는 부분, 그리고 관리 전략, 총론에 나오는 이런 내용들을 추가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이 교시의 사 번 설계 변경에 의한 계약금액 조정입니다. 대제목 일 번은 개요. 설계 변경으로 인한 계약금액 조정은 설계 변경에 따라서 산출 내역서상 공종, 규격, 수량이 변경되는 경우 그 내용에 따라서 계약금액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자, 정의에 대해서 썼고요. 두 번째, 설계서의 작성 주체, 요청 주체, 책임 소재와 물량의 증감 및 신규 비목에 따라서 설계 변경에 의한 계약금액 조정 기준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조정 기준 그리고 방법에 대해서 기술합니다. 대제목 이 번은 설계 변경 사유 및 절차. 설계 변경에 의한 계약금액 조정을 물어봤기 때문에 설계 변경의 사유와 그리고 우측 페이지 설계 변경 시점, 결정권자와 설계 변경 절차에 대해서 충분한 내용을 이렇게 기술해 줍니다. 이어서 대제목 삼 번은 설계 변경에 의한 계약금액 조정 방법입니다. 조정 또는 조정 방법으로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조정 요건, 두 번째는 설계 변경에 의한 계약금액 조정 기준입니다. 조정 기준은 계약 상대자가 요구한 경우, 발주 기관이 요구한 경우, 새로운 기술과 공법이 도입되는 경우 조정 기준 방법이 다르게 적용됩니다. 마지막 대제목 사 번 결론을 쓰는데 현장 사례를 한 가지 써보았고요. 그리고 결론에 대해서 기술한 답안 형식이 되겠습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이 교시의 오 번입니다. 지반조사 시 표준관입 시험으로 얻어진 N값의 문제점 그리고 수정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첫 번째 개요입니다. 표준관입 시험은 중량 육십삼 점 오 킬로그램의 해머를 칠십오 센티미터 높이에서 자유낙하하여서 샘플러가 지반에 삼십 센티미터 관입될 때의 타격 횟수 N치를 측정하는 시험입니다. 얻어진 N값의 문제점은 시험 장비 및 절차, 현장 조건 및 지반 조건에 따른 문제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N값의 수정 방법은 구조물 기초 설계 기준에서 제시된 유효응력, 해머의 에너지 효율, 로드 길이, 샘플의 종류, 공경에 대한 보정 다섯 가지 항목에 대해서 실시합니다. 수정 방법에 대해서 개요 삼 번으로 씁니다. 이어서 대제목 이 번 표준관입 시험의 개요도와 시험 방법. 좌측의 시험 개요도 대표 그림을 그려주고 시험 방법은 차트 형태로 기술합니다.
가운데 페이지 대제목 삼 번 N값의 문제점입니다. 사실 문제점은 수정 방법과 상당히 유사한데 요걸 따로 써야 되니까 조금 난해한 부분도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 시험 장비와 절차상의 문제. 이 중에는 장비 규격이라든지 타격 에너지, 타격 속도의 문제 등이 있고, 이어서 현장 조건이라든지 지반 조건에 따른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어서 대제목 사 번은 N값의 수정 방법입니다. 구조물 기초 설계 기준에서는 엔 원 육십 값을 사용하라고 하고 N값에 이렇게 다섯 가지 보정계수를 곱해서 사용하게끔 권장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용력에 대한 보정, 두 번째는 해머의 에너지 효율에 의한 보정, 세 번째는 로드 길이에 대한 보정, 네 번째는 샘플러 종류, 다섯 번째는 공경에 대한 보정을 실시합니다. 다섯 가지는 유, 해, 로, 샘, 공입니다. 이렇게 암기해 주시고 시험 나오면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대제목 오 번 결론을 쓰고 답안을 완성한 사례입니다. 백이십이 회 서술 이 교시의 육 번 필댐에 사용되는 계측 설비의 설치 목적, 필요 계측 항목과 설치되어야 할 계측 기기를 물어봤습니다. 대제목 일 번은 개요로 가져갑니다. 필댐 계측 설비는 시공 단계별 안정성 평가, 설계 및 시공의 검증, 유지관리 계획 수립 및 긴급 상황 대응 등의 목적을 위해서 설치합니다. 필댐 계측 설비의 계측 항목은 변형, 응력, 간극수압, 기초 안정성 및 환경 계측으로 나눌 수가 있고, 필댐의 계측 기기는 각 계측 항목별 목적에 맞게 적합한 기기를 산정해서 설치합니다. 대제목 이 번 필댐 계측 설비의 설치 목적입니다. 시공 단계별 안정성 평가, 설계 및 시공의 검증, 유지관리 계획 수립 및 긴급 상황 대응의 목적으로 설치합니다. 가운데 페이지 대제목 삼 번은 필댐 계측 항목과 설치되어야 할 계측 기계입니다. 항목과 계측 기기 이렇게 분리해서 구분한다는 게 조금 헷갈리는 부분이 있었지만 학습했던 내용을 기준으로 답안을 기술하면, 답안을 기술해 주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대표 개요도를 이렇게 예쁘게 하나 그려주고요. 이어서 학습했던 내용 위주로 기술합니다. 계측 항목과 설치되어야 할 계측기기입니다. 계측은 크게 변형에 대한 계측과 응력 및 변형률 계측, 수압 및 누수 계측, 그리고 기초 및 지반 안정성 계측, 환경 계측으로 구분할 수 있고, 이에 따라서 계측 항목과 계측기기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변형 계측의 계측 항목은 수평 변위와 수직 침하 등이 있겠고, 이에 따른 계측기기는 변위계와 그리고 경사계, 침하계 등이 포함됩니다. 응력 및 변형률 계측하는 부분에서 계측되어야 되는 항목은 지반의 응력과 변형률이 되는데, 이에 따른 계측 기계는 응력계와 변형률 게이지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마찬가지로 누수와 누수 계측을 위한 항목, 그리고 계측기기, 항목, 계측기기 이런 식으로 답안을 작성한 사례가 되고, 지금 이렇게 구분해서 쓰기가 상당히 어렵기 때문에 육 번 문제의 난이도는 이렇게 즉흥적으로 초록색이나 보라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마지막 사 번 결론을 쓰시면 되는데, 이 문제에서는 추가해 볼 만한 엑스트라는 스마트 계측 이런 부분이 가능하겠습니다. 스마트 계측에서는 아이오티 센서를 이용한 측정, 그리고 에이아이 분석 기술 도입, 빅데이터 부분, 이런 부분이 포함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백이십이 회 이 교시에 대한 서술 강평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